안녕하세요. 저는 매점을 팔 주인
매점을 파?
이금민입니다. 저희 주인이 곧 오겠습니다. 고객님은 줄을 서 주십시오.
네.
뭐 살 거예요?
왔습니다. 나는 이거 사고 싶어요.
어? 그거는 간판이잖아요.
아, 이거 파는 거 아니에요?
네.
아, 그럼 좀 퍼즐요.
아니, 퍼즐.
퍼즐.
퍼즐은 이거랑 같이 사야 되는데요.
아, 예, 고맙습니다. 자, 나 거 샀고.
돈 안 받아요? 무료예요? 우와, 엄청 좋은 곳이네. 공짜로 막 주네.
뭐지?
그런데 남은 건 다 돈이 있어야 줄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
그래도 이거는 생각보다 싼 거예요. 생각은 무슨 돈이에요?
생각이 무슨 돈이냐고?
네.
생각을 돈으로 만들어 볼까?
네.
그러면 내 생각은 500원! 500원짜리 주세요.
이거 100원인데요?
그러면 자, 이거를 받았어요. 나는 500원을 생각을 줬지.
심부름 할 거.
예?
이거는 1,000원.
1,000원이에요? 네. 고마워요.
그러면 여자 고객님이 있을 거예요. 여자 고객님!
난 남자다.
어?
어? 남자 고객님!
난 여자다.
어?
난 여자 고객님!
난 귀가 안 들린다.
왜?
<laughs> 왜
왜일까요?
아니요.
그래요?
저 매점 파는 아저씨예요.
매점을 파는 게 아니겠죠. 매점에 있는 물건을 팔겠죠.
그렇죠.
맞아요.
매점에 있는 물건 팔아요?
네.
아, 어떤 거 팔아요?
레고 블럭도 팔고요. 메모리 게임도 팔고요. 또 메모리도 팔고요. 이것도 팔고요. 그런데 이건
나 이거 주세요.
그거 18,200원인데요.
깎아주세요. 18,000원.
18,200원이요.
18,000원 깎아주세요. 200원만 받으세요.
그래요. 자요. 200원이에요. 200원이요. 200원이에요.
고마워요.
뭐 살 거예요?
주인 아저씨.
서.
네.
이건 안 살 거예요.
그거는 재미없을 것 같아요. 난 메모리 게임 살래요.
이거는 98원인데요. 98원인데요.
그래요?
일단
이거 뚜껑 어디 갔지?
그런 이거는요.
그냥.
그거?
네.